오늘은 전체적인 스케치는 다 한 상태에서 어두운 거를 먼저 집중적으로 그려서 양감이 살아나게 그런 걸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말한 것처럼 검은 색깔만 그렸는데 얼굴이 벌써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외곽선을 그릴 때 딱 따진 않아요. 절대. 어떤 부분은 따야 되는 부분이 있고 어떤 부분은 풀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잡고 풀리고 잡고 풀리고. 지금 어디를 제일 먼저 그림을 그려가면 밸런스 맞춰지고 풍요롭게 그려질까요? 정답은 그것을 바로 지금 제가 그려보겠습니다. 어때요? 처음에 비해 시선이 분산이 되나요? 근데 저 뒤에 있는 걸 제가 최대한 흐리멍텅하게 그리고 싶어도 이 사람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이걸 쉽게 죽이기가 힘들어요. 여기 있는 사람은 사그라들고 있죠. 점점 안목이 생겨서 조화롭게 그리는 게 뭔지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제가 그리는 순서 보면은 이걸 먼저 뒤에 걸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어두운 걸 그리고 이렇게 이제 흘러왔잖아요. 이게 이제 완성도가 제일 높아지면 밸런스가 맞아져요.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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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렇게 시선이 분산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마무리 지을 때 손때 이런 것들을 깔끔하게 지어주시면 한층 더 완성이 되어 보일 거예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